여러분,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. 오늘 모든 인생들이 행복하고 싶어합니다. 그런데 왜 행복이 안 됩니까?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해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여러분, 이 사랑을 깨닫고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. 술 취하지 마세요. 방탕하지 마세요. 음란하지 마세요. 간음하지 마세요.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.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